삼각섬유연골은 5번째 손가락 쪽 손목에 위치합니다. 손을 짚으며 넘어질 때 다칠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보호대, 약물, 주사 등의 치료를 해보는데 효과가 없다면 관절경 수술을 시행합니다. 삼각섬유연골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벽에 아픈 손목을 대고 5번째 손가락 방향으로 손목을 돌립니다. 목을 벽의 반대 방향 및 뒤쪽으로 젖혀주면 손목 근육의 스트레칭을 더 느낄 수 있습니다. 손목을 돌리는 방향은 5번째 손가락 방향인데 우측 손은 시계 방향, 왼쪽 손은 반시계 방향입니다. 두 번째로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입니다. 옆으로 누워서 안 아픈 손을 앞으로 편안히 뻗습니다. 아픈 손을 천장을 향하게 한 후 손목을 5번째 손가락 방향으로 지그시 돌립니다. 목을 반대쪽 뒷방향으로 젖혀줍니다. 이상 손목 삼각섬유연골이 안 좋을 때 하는 스트레칭에 대해 살펴보았고, 이후에 근력 운동을 해야 하는데 이는 손목 건초염 동영상을 참조하세요.